고대의 사람들이 남긴 매듭 기술들이에요. 저장해두면 언젠가 꼭 도움됩니다. 자동 풀림 매듭, 물건을 아래로 내려보낼 때 쓰는 매듭이에요. 하중은 단단히 버티고 아래에서 줄 한 번만 당기면 스르르 풀립니다. 혼자 작업할 때 진짜 유용한 매듭법이에요. 원통 손잡이 매듭, 통이나 병을 들기 쉽게 만드는 매듭. 한 번 묶어두면 손잡이 역할 제대로 합니다. 바람 안 날리는 고리 매듭, 바람 불어도 안 떨어지는 옷걸이 매듭법. 간단한데 의외로 엄청 튼튼합니다. 철사 고정 매듭, 코팅된 철사는 미끄럽고 딱딱해서 묶기 어렵죠. 이 방식으로 묶어보세요. 당길수록 더 단단해지기 때문에 풀릴 걱정 없습니다. 줄 연결 매듭, 짧아진 줄 두 개를 하나로 잇는 방법. 한번 보면 바로 따라할 수 있어요. 양손 고정 매듭, 무게를 양쪽으로 나눠드는 매듭법. 맥주병, 간장병 들 때 손이 훨씬 편해져요. 줄 정리 매듭, 줄 정리 잘못하면 항상 엉키죠. 이 방법으로 감아두면 절대 엉키지 않아요. 지금은 몰라도 필요한 순간이 꼭 옵니다. 저장해두고 필요할 때 다시 보세요.